빠지면 안 돼. 빠지면 네가 안 되는 거지, 임마.
발 통 맛이 어떠냐?
아, 못 보겠다. 화나 막. 자, 일단 접속할게요. 아니, 변신 컬렉을 어제 3천만원 과금해가지고 컬렉이 지금 장난이 아닌데 장판이 10개가 넘는데 이게 진다고? 아니, 영웅 스킬까지 심지어는 배웠는데? 이거 맞는 거예요? 아니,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야, 닌쟁이한테 왜 지냐고! 알려달라고, 지는 이유를. 아니, 똑같이 무과금이면은 모르겠는데 난 3천을 썼잖아. 봐봐, 변신 컬렉 형들. 영웅 13장 장판에 희귀 83장 장판이야. 거기에 영스까지 배웠어. 어제 300 현질해갖고. 영스, death sniping. 야, 뭐냐? 또 하나 배웠는데? 아, 얘 70렙부터 되는구나. 나랑도 한 붙자 도구야. 2000 다이아 썼다. 내가 존나 만만해 보이지? 자, 일단은 오늘 100만 다이아 꼽기로 한 거는요. 아니, 뭐 어차피 다이아 더 꼽아봤자 지는데. 언제? 얘가 당진 대가리야? 몰라, 모르겠어. 내가 지금 여기서 과금을 천천히 하면은 원재가 나랑 오래 놀 수가 있어. 마찬가지야. 여기 있는 닌쟁이 저 팀들도 나랑 오래 놀 수 있는데 내가 여기서 한번 진짜 과금을 하잖아? 내 근처에도 못 와. 나를 도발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 오래 놀고 싶으면 날 건들지 마. 알았죠? 장난으로 하는 얘기 아니니까.
도그형이 무과금한테 지는 이유 3천만원 무과금 나서 그런 거지 뭐.
다이아 그냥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받아야겠다. 이제 100만만 꺼낼게요.
Step by step, I've walked 100 miles and I still ain't sure just what I'm trying so hard to find. The night seems longer and the wind blows louder when you've wandered so far from home. If I cross your mind, say a prayer, I find my way and get off of this lonely road.
야, 어디에 애들이 많냐? 와, 땀에 풍등에 사람 졸라게 많네. 오우씨. 너 저기지, 일로 와봐. 얘 저캐리지. 이 새끼지. 뭐야, 족밥인데? 아이! 전설만 딱 뽑고 놀까? 신화 안 뽑고? 야, 이렇게 좀 족밥 변신하니까 애들이 놀아주네. <laughs> 내가 항상 신섭에 짜증나는 게 뭐냐면 애들이 초반에 날 괴롭혀서 내가 과금을 해. 그래서 과금 중독자가 돼. 그래서 돈을 존나 써. 그러다가 빚쟁이가 되거든? 그게 짜증이 나. 근데 나는 내가 뜨면 애들이 배려하는 것에 이제 희열을 느껴. 그것 때문에 내가 과금을 하는 거거든? 근데 요번 시즌은 진짜 한번 족밥처럼 놀아볼까? 또 족밥들이네. 뽑기 나가자. 니네 그 관종들 치킨 줄 테니까 울지 마라. 얘기했다. 울면 치킨 안 준다. 드슬 먼저 가는 게 맞다. 1번. 컬렉션부터 해라. 2번. 근데 이거 솔직히 뭐 물어보나 마나지. 예.
게임을 계속 할 거면은, 그러니까 전설 하나 뽑으면 두 개 뽑는 효과거든? 아, 나 시끄러워서 못하겠네. 좀 조용한 데 없냐? 야, 우리 아지트 있냐? 집에 가서 하자. 아, 나 시끄럽다.
닌쟁이 짱짱맨 화이팅!
이런 씨발 집도 없어? 야, 까리야, 이거 집 사라! 220개. 아, 나 어제 족같이 안 나와가지고 진짜 씨. 닌쟁이 친구들은 일단 자기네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이잖아. 그리고 먹자 하는 애들이잖아. 맞지? 약간 그냥 조선시대 도적이라고 보시면 되겠네. 도적 느낌이네. 홍길동은 뭐 도시나 홍길동이냐, 씨. 야, 좋은 거 나왔다. 얘 원거리 컬렉. 그렇지. 예, 어쨌든 저 닌쟁이 분들도 여기 오신 게 저한테는 또 감사한 거예요. 저는 저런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욕하고 그러면 안 돼요. 각자만의 방송 컨셉이 있는 거니까. 뭔 말인지 알죠? 진짜 영웅 존나 안 나오네 어제부터. 자, 합성. 희귀가 지금 몇 개 올라간 거지? 발로, 진다엘, 타인의 랜서. 자, 일단 파란색까지 필수합시다. 존내기 올라간다. 뭐 3점법 4점법 안 하거든요. 그냥 한 번에 누릅니다. 어제 제가 이걸 모두 열기 눌렀는데 영웅이 하나도 안 떴거든요. 근데 오늘은 지금 합성이 잘 되고 있어. 아마 여기 한 두세 개는 뜰 것 같아. 이것 봐봐. 오늘 뽑기 해라 여러분. 오늘이다. 어제는 진짜 완전 존망이었는데 오늘 괜찮네. 맞잖아. 어제랑 완전 틀려. 야, 60만 다이아로 여러분 16개입니다. 말이 안 되죠? 어제 100만 다이아에 9개예요. 근데 60만 다이아 16개야. 이런 날은 있잖아, 뽑기를 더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성물, 인형. 일단 사놓기만 하고, 이거 전부 확정 가고. 다 확정 갈게요, 그냥. 저는 뭐 제법 안 합니다. 어차피 신화까지 가기 때문에. 영웅 24마리네. 너무 컬렉만 채웠는데? 하나를 받을 수 있고 하나만 더 뽑으면 2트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딱이네요. 글로디카 있잖아. 그지?
마일리지.
마일리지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3트 하자. 3트. 두 마리만 더 뽑으면 돼. 3트를 가자. 3트. 그게 맞아. 한 번에 3개 눌러버리자. 그냥 이렇게 얘기해도 프로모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서 하나를 더 뽑으면 그렇지. 차만카. 아, 좆됐다. 컬렉이다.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두 번은 지금 바로 누를 수가 있거든? 근데 두 장을 더 뽑으면 세 번 도전이 된단 말이야. 세 번째로 하면은 이게 확률이 세 번을 한 번에 해버리면 33%가 되는 거잖아. 다 써버리자. 아니 11%짜리를 세 개를 동시에 누르면 33%지. 그럼 몇 프로인데? 네 계산이 틀린 거야 지금? 아니 세 개를 동시에 누르잖아. 11%짜리 세 개를 동시에 누르잖아. 33%지 바보야. 10개 누르면은 그치 110%지. 무조건 뜨는 거지 10개면. 아 아니구나. 어제 10개 눌렀는데 안 떴네. 아 어쨌든 확률이 좀 더 좋아지는 건 맞잖아.
겜 쉬고 오더니 머리도 같이 쉬었냐?
야 좆됐네. 재물 제대로 들어갔지? 맞지 이거? 자, 담배 한 대 피고 와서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불도그가 드래곤 슬레이어를 뵙습니다.
From London to Taiwan,
모시고 또 모십니다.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자, 채팅방에는 치킨을 드릴 것이고 유저분들한테는 불도그 티셔츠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하, 야, 씨야, 존나 많아. 야, 잠깐만. 너무 많은데? 30명만 뽑아야 되는데. 야, 여, 내 근처로 와봐. 자, 아무 채팅이나 써주시면 돼요. 30명. 드슬 달질 중에만 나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이잖아요. 실패할 확률이 없어, 맞지? 그냥 일단 드슬 쓰자. 굳이 달질 쓸 필요 없잖아, 형들. 맞잖아. 하나 더 공짜로 받으니까. 인정?
도인성님 슈퍼챗 29만 9천원 감사합니다.
<laughs> 총든 거지, 총든 거지, 총든 거지.
네, 중간까지 봤어요.
총든 닌쟁, 총든 닌쟁. 이 새끼들 나만 친다.
확인, 확인.
내 몸빵 해줄게. 다음. 총든 거지, 총든 거지, 총든 거지.
어디 봤어요?
오, 오. 야, 렉이 너무 심한데? 좆됐다. 박제당했다. 씨발. <laughs> 아, 나 씨. 용서로 와, 용서. 야, 얘네부터 다 죽여, 일단. 야, 잠깐만. 나 이거 퍼플 세팅 좀 할게. 씨. 아이. 세팅 됐어. 다 날러. 다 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싹 다 죽여.
충전까지 징. 다크.
계속 봐, 계속 봐.
충등바지 밑에 있어요. 가을로 바꿀게요.
야, 오. 자, 나 베르. 사람들 다 오라 그래, 다. 야, 몸빵이 너무 족밥인데, 근데? 지금 바로바로 찍어.
네, 다크 봤습니다.
이러니깐 개그 콘서트가 망하지.
영화, 영화, 영화.
영화 봤어요.
다 와요. 안 오면 추방합니다. 계속 보스 치면서 애들 오면 애들 날려. 다이. 여기 다이.
찍었습니다.
이면부터 먹어야겠다. 진짜 안 되겠다. 오, 야, 베르 다시 갈게.
애들 올베르.
어, 왔어. 야, 이거 하나 밑으로 빼자.
네, 알겠습니다.
어, 밑으로 빼봐. 형이 뺄게. 형 컨트롤 좋으니까 형이 뺄게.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그냥.
네.
어, 밑으로 빼. 됐어. 나 힐 줘, 이제.
됐습니다.
나 피 없네. 자, 여기서 쳐, 스톱. 그만 가. 병신아! 이 씨발, 누구야, 이 씨발. 야, 영감아! 여기서 딱 스톱해. 스톱하고 다시 와.
힘든
베레했다 다시 오는겨, 이 멍청아.
거지 봤어요.
거지고. 자, 여기서 쳐, 여기서 쳐, 보스. 움직이면 안 돼. 더 밑으로 내려가지 마. 혈원 형들. 더 내려가면 나한테 뒤져. 내가 죽인다. 내려가지 말랬지, 김현창 병신. 이 씨. 이름도 나로 만들어서 욕도 못하겠네. 야, 올라와봐. 저이씨.
네.
여기서 해, 여기서. 쳐. 야, 올 베르, 올 베르. 야, 버려, 버려, 버려. 씨발, 야. 다른 보스 가자. 야. 걸로 와봐. 데스로 와.
네.
야, 망자에 보다 봐봐. 데스 존나 약하지.
네, 맞습니다.
야, 18번으로 와. 대불 먹는다. 빨리 와. 애들 오기 전에 우리가 잡게, 빨리.
거기서 1시 방향으로 네, 올라오시면 됩니다.
1시 방향.
지금 찍어놨습니다.
야, 우리 덕수가 몸빵해.
여기 밑에,
어디? 1시 방향 계속 가면 돼?
아, 여기 징 밑에 있잖아요, 형님. 사이트 여기.
아, 여기 있네요. 야, 돌아봐. 내가 칠게. 드슬이니까. 야, 적들 오면은 적들부터 친다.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계속 쏴, 돌아. 어, 언젠간 죽어. 얘 축제 잘 줘. 나 이거 먹어야 돼.
밑에 천등 닌쟁이 왔어요.
어디, 어디? 어, 고. 총는 이제 go, let's go. 죽여.
닌쟁 보는 중.
어, 다시 보스 쳐. 밑에 날리면서 해, 날리면서. 다 죽여버려. 중립분들도 오셔도 됩니다. 대신에 먹자 하시면 안 돼요. 야, 애들 많어, 애들 많어.
그 안에
싸움 전투 집중. 애들 많이 왔어.
천등 닌쟁 봤어요.
어, 찍어, 찍어. 내가 돌면서 지금 몸빵하는 중이야.
네.
찍어.
네, 돈이 보는 중.
죽여줄게.
베르 다음.
힘든 거지.
봤어.
아웃.
간다, 쟤 간다, 쟤 간다. 계속 봐. 다음.
힘든 엉아 봤어요.
나 지금 홍콩 가는 중. 홍콩 베르.
힘든 거지 다시 왔어요.
다시 보스, 다시 보스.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자, 5분만 더 쳐볼게요. 야, 적혈 왔다. 총든 자크.
네. 닌쟁이 봤어요.
아무나 쳐, 아무나 쳐. 나 아무나 치는 중.
네.
다음.
근육 봤어요. 콩콩.
아, 총사 존나 재밌네. 에?
힘든 거지.
캔슬 좋아. 베러. 야, 우리 싸움 잘하네.
네. 잡았어.
자, 보스 징 찍어.
네. 징 찍었습니다.
야, 총사가 이렇게 재밌다고? 말이 안 돼. 존나 재밌어. 야, 근데 우리 이거 왜 보스를 왜 잡고 있는 거냐? 생각해보니까 나.
그 데스나이트 그 불검 드시는 거예요.
아, 맞다. 아, 맞다. 축대이. 야, 올 베르. 에이, 버려 그냥.
그 오크블락에 딜 지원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오크 불알?
오 오크 브락이에요 형님.
그 뭐 하는 데인데? 왜 거기 뭐 하는데?
그 가스트로드가 떠 있는데요. 네, 형님 오실 때까지 대기 중입니다.
가스로드 뭐 주는데?
여기 이제 축대 축제 뭐 이런 거 주고 희귀비법서
기다려봐. 가스로드.
46번 예.
야, 버려. 엑스칼리버 주네. 돈 줄 거 아니야. 이거 네가 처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축제
안 통해.
아니 형님 그 이게 빨리 잡힙니다.
오, 축대 주네? 오, 가자, 가자, 가자. 금방 잡히는 보스니까 형들. 단체 생활 할 때는 단체 생활을 해야 돼. 혈원들 지금 좀 가입 신청하세요. 예, 법사, 총사. 만약에 내가 과금런데 격수다. 무조건 특급 대우. 존나 좋은 게 뭔 줄 알아? 자, 쳐, let's go. 격수템 먹으면 격수템을 다 가져갈 수 있어. 존나 좋은 조건이야. 무과금은 어차피 뽀록 나니까 추방당하니까 의미 없고. 근데 내가 무과금인데 하루에 막 12시간씩 게임한다. 가입하십시오. 자, 이거 중립분들 너무 많이 오네. 중립분들 너무 많이 와. 이거 중립분 죽일 수밖에 없어. 보스 이거 내가 먹는 게 형들 오면 안 돼. 옛날 리니지가 아니라니까. 내가 지금 이 서버의 라인이야. 드슬이라고. 베르해 빨리 중립들. 자, 중립 베르. 멘트 했다. 아무도 베르 안 하네. 알았어 알았어. 야, 먹지만 마라. 템만 내가 존나 빨리 먹을게. 어차피 우리가 딜이 세서 우리가 먹거든. 우리 파티원들 잡히자마자 바로 다 톡을 해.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야, 아니지. 나한테만 템 들어오게 못하냐? 니네가 먹었을 때?
설명 추첨으로 해가지고 넘기면 되긴 하는데.
현량 추첨으로 해 빨리.
혈맹 추첨으로 바꿨습니다.
역시 은범이 씨발 존나 빠꿈이야. 은범이 네가 말성 때 왜 못 떴는 줄 아냐?
어?
야, 무게만 중사 내 거야, 씨! 어떻게 했어?
아, 장대이네요, 형님.
강대이야?
예.
버려, 베르. 야, 이거 잡힌 시간 체크해. 이거 맨날 잡는다, 알았지? 야, 이거 잠깐만. 150다이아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야?
75다이아 이게.
무기마법 주문서가 75다이아라네. 잠깐만.
근데 비싸지 않습? 너무 비싸긴 합니다. 그거 보는 거.
뭐야, 씨발 10원인데? 야, 저거 나 주지 마라. 다른 사람 줘.
네, 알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 아, 그냥 눌러, 씨발 몰라. 아유. 퍽! 퍽! 돌격 집중! 둘, 셋, go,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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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go! 다이! 법사 빼고!